공장의 퇴근 사이렌이 울릴 때마다 아버지의 하루도 저물어 갔다. 낡은 작업복을 털며 밖으로 나서는 아버지의 뒷모습은 언제나 묵묵하고 굳건했다. 어둠이 짙게 드리운 골목길, 아버지는 익숙한 발걸음을 옮겼다. 삐걱거리는 대문 소리, 낡은 벽돌담, 희미하게 빛나는 가로등 아래 그림자마저 아버지의 오랜 친구 같았다. 시장 어귀에 다다르면 아버지는 발걸음을 멈추고 떡가게를 바라보셨다. 먹음직스러운 떡, 모락모락 피어오르는 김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눈빛은 늘 따뜻했다. 버스가 쌩 하고 지나갔지만 아버지는 타지 않았다. 아버지는 언제나 걷는 것을 좋아하셨다. 느린 걸음으로 주변을 둘러보고 하루 동안 있었던 일들을 되새기는 시간을 소중히 여겼다. 어느 날 비가 억수같이 쏟아지는 날이었다. 아버지는 우산도 없이 비를 맞으며 묵묵히 걸어오셨다. 빗물에 젖은 아버지의 모습은 애처로웠지만 왠지 모르게 숭고해 보였다. 집으로 향하는 골목길 어귀 아이들의 웃음소리가 들려왔다. 뛰어노는 아이들의 모습을 바라보며 아버지는 미소를 지었다. 아이들의 웃음소리는 아버지의 피로를 씻어주는 청량제와 같았다. 드디어 낡은 대문 앞에 도착했다. 삐걱 소리를 내며 문이 열리고 아버지의 얼굴에는 따뜻한 미소가 번졌다. 다녀왔습니다. 아버지의 목소리는 언제나처럼 묵직하고 따뜻했다. 저녁 식탁에는 김이 모락모락 나는 된장찌개와 몇 가지 소박한 반찬들이 놓여 있었다. 옹기종기 모여 앉아 저녁을 먹는 가족들의 모습은 더없이 화목하고 행복해 보였다. 아버지의 얼굴에는 옅은 미소가 떠나지 않았다. 밤하늘을 가득 채운 별들을 바라보는 아버지의 눈빛은 깊고 푸르렀다. 그 눈빛 속에는 가족에 대한 사랑과 헌신, 그리고 희생이 고스란히 담겨 있었다. 아버지의 퇴근길은 단순한 귀가가 아닌 가족을 향한 숭고한 여정이었다.
저녁 종이 울릴 때 아버지는 말을 접고 하루를 어깨 위에 조용히 올려놓고.
불 꺼진 공장 문을 마지막으로 닫고 집이라는 이름을 가슴에 품고 걷죠. 누군가 알아주길 바라지 않았던 그 묵묵한 걸음이 길이 되었죠. 아버지의 퇴근길, 말은 없어도 사랑은 늘 앞서가 있었습니다. 비 맞은 어깨 위로 밤이 내려와도 그 길 끝엔 가족이 있었죠. 시장 불빛 아래서 잠시 멈춘 그 눈빛, 떡집 앞 김 사이로 흔들리던 마음. 버스는 지나가고 아버지는 남아 걸어야 하는 이유를 스스로 알고 있었죠. 우산 하나 없는 밤, 젖어가던 셔츠, 그보다 더 젖은 건 사랑이었죠. 아버지의 퇴근길, 등만 보여도 세상은 늘 그 뒤에 서 있었습니다. 무거운 하루 끝에 문을 여는 순간 그날의 고생은 이름을 잃었죠. 돌아보지 않던 이유, 멈추지 않던 까가, 아버지는 내일을 데려오고 있었죠. 아버지의 퇴근길, 지금에 와서야 사랑이란 그런 거란 걸 알죠. 아무 말 없이 앞서 걷던 그등, 그 길 위에 내가 있습니다. 오늘도 어딘가에서 아버지는 걷고 있겠죠.